안녕하세요. 텃밭 주인 가수 이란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연희 변호사님.
네, 안녕하세요. 서연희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 농막법이 새로 발의가 됐습니다.
네, 맞아요.
네, 한덕수 국무총리 주재로 2024년 최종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서연희 변호사님께서 또 자료를 오목조목 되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평소에 농막에 관심이 많으시다 보니까 또 서연희 변호사님도 농막을 앞으로 하시려는 계획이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정확한 정보를 주시기 위해서 달려오셨습니다. 그러면 몇 평부터 이제 가능한 거죠?
1차 개정안 예고가 있었는데요. 이번 2차 개정안에서는 사이즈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세부적인 내용이 보완되었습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는 1차 개정안에서도 33제곱미터 이하가 될 것이라고 예고를 했었는데요.
10평이죠.
네, 맞습니다. 이번에도 33제곱미터 이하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최종 발표가 10평이네요.
네.
예, 10평으로 이제 끝난 겁니다, 이제. 예.
한 가지 근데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농촌 체류형 쉼터는 자기가 갖고 있는 농지에 대비해서 사이즈를 결정하셔야 돼요.
아, 자기가 갖고 있는 농지에 대해서요.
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최대 가지실 수 있는 규모가 10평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그거의 2배 이상의 농지를 갖고 계셔야 됩니다.
아, 2배 이상.
네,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맞습니다.
예. 그럼 이제 몇 월 달부터 이제 시행되는 거죠?
지금 현재 농지법 시행령과 시행규칙을 개정을 해서 2024년 겨울부터 12월부터는 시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발표가 된 상황입니다.
아, 그러니까 계산을 해보니까, 최대 10평을 다 쓰면 65%, 기존 농막보다 65% 정도 더 크게 사용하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그거 외에 이제 뭐 우리가 바깥에서 좀 쉬고 그래야 되는데 뭐 이런 테이블이나 뭐 이런 건 어떻게 되는 거죠? 뭐 처마나 뭐 이런 거, 뭐 화장실이나 주차장이나 이런 건 어떻게 되는 거죠?
네, 저희가 이제 도시민이 농촌에 와서 체험 영농을 하거나 주말 농장을 할 때 꼭 필요한 시설들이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 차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주차를 할 수 있어야 된다거나, 또한 기존 농막과 다르게 주거가 허용되는 것이 농촌 체류형 쉼터이기 때문에 정화조 같이 화장실 시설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잖아요.
네.
이것에 대해서 이번에 전면적으로 다 허용이 됐습니다.
아, 예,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처마 같은 경우에는 외벽 중심선을 기준으로 1m까지 만드실 수 있고요.
아, 예, 예.
두 번째 데크 같은 경우에는 가장 긴 외벽을 기준으로 1.5제곱미터를 곱한 면적을 데크로 쓰실 수가 있어요.
예, 예. 아, 그럼 주차장은요?
주차장은 한 대까지 허용됩니다.
아, 화장실까지 이제 그럼 이제 정화조까지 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정말로 좀 와서 쉬시고 기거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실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야만인처럼 그동안은 우리 솔직히 살지 않았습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정말 법을 만들어 놔가지고 무슨 지금 50년대도 아니고 저희가 정말, 예, 이제 인간적으로 정말 이 법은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건 정말 전 국민, 지금 농막이요, 전국에요 23만 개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정말 많네요.
23만이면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거 진짜 잘한 거고요. 예, 그 다음에 그럼 전체 농지 면적은 그럼 쉼터에 이런 데크 정화조 이거하고 이제 그 2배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농촌 체류형 쉼터의 규모 플러스 이런 부속 시설을 합한 면적의 2배 정도가 자기가 갖고 있는 이제 토지가 되셔야 되는 거죠.
예. 2배. 예. 그러면 이제 조건 같은 거 없나요? 뭐 예를 들어 그냥 별장으로만 쓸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뭐 이걸 내가 무조건 영농을 해야 되는 건지 뭐 이런 거.
아, 네, 좋은 질문이세요.
네.
영농 의무가 있습니다.
반드시 영농 의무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뭐 일정 시간과 뭐 이런 부분은 좀 더 구체적으로 발표가 나실 걸로 예상을 하는데 영농 의무가 있다는 점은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반드시 농사를 져야 되고 영농 의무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결코 이제 별장으로만 사용하기에는 조건은 좋아졌지만, 예, 그렇게 우리가 만만하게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재산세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논점이 많았는데 어떻게 되는 거죠, 그거는?
1차 개정안 때도 농촌 체류 쉼터는 이제 주택에 들어가지 않는다.
예.
가설 건축물로 신고를 하면 된다라고 발표가 났었는데요.
네.
부동산세나 양도소득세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가설 건축물의 경우에도 처음에 취득하실 때 한 번 정도는 취득세 약 10만 원 정도 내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재산세는 1년에 약 10,000원 정도를 부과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뭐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예, 뭐, 예, 10만 원을 처음에 한번 내고 취득세는 연 10,000원씩 내야 된다는 얘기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이게 무조건 또 다 되느냐? 저 그게 궁금합니다.
아,
그러면은 어떤 지역일 경우에 안 되는 걸 수 있지 않아요? 안 되는 지역.
맞습니다. 모든 지역이 다 되시는 건 아니고요.
예, 예.
예를 들어 환경보존이나 위험 예방을 위해서 국가나 지자체에서 법으로 금지하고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재난 방지 지역이라든가 급경사 지역이라든가 붕괴 위험이 있는 곳이라든가 방류수의 수질을 관리하는 그런 관계 법령에서 제한하는 뭐 수질 관리 있는 지역에서는 농촌 체류형 쉼터가 허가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특정되어 있는 무슨 자연재해 개선 이런 부분, 수질 이런 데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또 그거 말고 또 안 되는 데가 또 어디가 있습니까?
네, 한 가지 농촌 체류형 쉼터에서 중요한 부분이 소방이나 안전 부분이잖아요.
예. 가장 중요한 거죠. 그렇죠.
네, 사람이 기거하기 때문에 그렇죠.
불이 날 수 있고.
1차 개정안에서도 소방 관련해서 굉장히 논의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소방차 또는 구급차가 접근할 수 없는 지역에는 농촌 체류형 쉼터가 허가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우리가 농막이 대부분 산 옆에 인접해 있다 보니까, 밭이다 보니까 불이 나면은 자연재해가 워낙 대형 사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도 뭐 어쩔 수 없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